네. 사람들은 소중한 걸 잃어버리고 마치 칼날 위에서 춤추듯 살아간다. 어떤 사람은 뱅글뱅글 돈다. 뱅글뱅글 돌다가 지쳐 머리가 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성철 스님은. 배려를 꾸준히 받은 사람은 사람을 다 배려놓는다. 그래서 우리가 네트워크를 잘하는 방법은 내가 올 1년간은 노가다에서 대리운전 해가지고라도 모든 사람에게 만나면 밥을 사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고 1년 하잖아요. 그럼 세상이 바뀝니다. 밥을 얻어먹은 사람과 밥을 사주는 사람은 로직이 다릅니다. 네트는 간절해야 됩니다. 돈을 적금을, 돈이 필요한 돈 이외에는, 그러나 돈을 아껴서 남들 사주는데 쓰면, 이게 제가 여기 1년 딱 1년 됐는데 왕 대표님 만난, 근데 왕 대표님이 지금까지 카드를 주면서 어디 가서 밥 얻어먹지 마라. 응? 습관된다 해가지고 돈 못 벌 때 그 카드 준 것이 회사 만드는. 근다해서 제가 막 노래방 다니고 이런 적은 없으니까. 최근에는 더 좋아져가지고 저는 그 지금 벌써 4월 5일이니까 딱 그 지금 20일 다 되어가요. 오늘 포함하면 벌써 20일 되어간다고 제가 술을 끊은 지가. 그러니까 저는 끊었다고 과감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저는 이 세상에 제일 슬픈 건 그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주머니에 돈이 없는 것이 제일 슬픈 겁니다. 저는 이번이 제 인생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올인하고 있어요. 이게 몸도 지금 그 술을 40년간 먹는 것을 끊다 보니까 치열하게 싸우고 있고, 저는 최근 한 달 전에 돈을 맡길 때도 카피트레이드 맡길 때도 몰랐어요.
일주일 전에, 4일 전에 깨달았어요. 수수료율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더 가난할수록 꼭 알아야 하는 버핏 마인드가 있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자처럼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하고 놀아라. 실패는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을 두려워해야 한다. 당신이 가진 재능보다 중요한 것은 그 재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다. 1968년 12월 5일 국민교육 헌장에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모든 것을 이겨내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못 믿으니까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돌아다닌 사람의 미래는 정신병 걸려가지고 죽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스템을 어제 코인 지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일주일간 검수 작업하면 그 세계 최고 황금 지갑을 어떻게 뿌려갈 것인지, 그리고 선물하고 어떻게 연결시킬 것인지, 기존에 있던 피지, 유정란 김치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 로직을 일주일간 해서 6월 달에 저는 빠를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죽을 때까지 일한다는 보장은 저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두에 항상 이야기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의한 적 없습니다. 다음 주에 그 회사 2025년 이전까지, 오늘 이전까지 임원을 발표하겠습니다. 나는 좋은 집에서 좋은 배우자인가? 수신제가 치궁 평천하라. 집에서 안 되는데 밖에서 되겠어요? 밖에서 안 되는데 세상을 평정하겠냐고. 이 전 세계 경제 시장 중에 가장 적은 시장이 네트워크 시장입니다. 그 네트워크 시장에서도 안 되는데 어디 되겠냐고. 우리가 질문을 해봅니다. 나는 좋은 배우자인가? 나는 좋은 파트너인가? 우리는 사람보다 요새는 개보다도 봇을, 왜? 야들은 시키는 대로만 합니다.
시키는 대로만. 지금은 어닝 머니가 아니라 어닝, 돈을 버는 시대가 아니라 돈을 만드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공동구매와 생활 속의 네트, 비욘드 네트 공동구매와 선물과 코인 1+1이라는 솔루션도 돈을 만드는, 저희는 코인을 팔지 않습니다. 배당금을 줍니다. 배당의 기적을 저는 선물을 어제 시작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제 준비를 다 끝내고 선공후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위에 선공, 공은 공을 먼저 하고 사사로운 이익을 뒤로 하라. 케네디와 박정희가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바꿨습니다. 선공후사를. 콩나물 대가리를 먼저 그리고 마케팅은 그 이후에 생각하라. 공짜가 강하다. 21세기 21 유니콘 기업의 모든 마케팅은 성공후사입니다. 영어로 프리미움입니다. 프리, 공짜로 뿌리지 않으면 너는 미움을 받을 것이다. 이 솔루션이 21세기 마케팅을 지배했다 그 말이에요. 여기 선공후사의 마지막 저 사자가 하사할 사자예요. 우리가 흔히 사약 그러면 죽을 사자로 생각하는데 하사할 사자입니다. 대표적으로 기미박씨는 여기 사자를 이런 사자 먹고 아무리 죄를 지어도 이 사약을 먹을 때 밑에 사자를 먹고 죽입니다. 왜? 명예롭고 죽으라고. 정상품 이만은 약값이 아까우니까 그냥 약값이 아까우니까 이렇게 사약을 주지 않습니다. 여기에 있는 사람 반수는 사약 먹을 자격이 재지면 여기 있는 분 중에 우리나라 기준으로, 응? 뭐 윤씨가 왕이 아니잖아요. 윤보선, 윤석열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에요. 이씨, 박씨 이런 사람들은 정상품, 그리고 정상품 왕족들은 문제가 일어나면 아까 사약 먹고 죽고, 그 나머지 왕족이 아닌 사람들은 죽일 때 칼로 썰어 죽입니다. 이걸 참수라고 합니다.
칼에 피 묻히기 싫다. 찢어 죽입니다. 능지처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죽입니다. 왜? 돈이 아까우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살 사자를 마케팅 사자로 여기 파자에 보면 조개가 쉽다 그 말이에요. 돈이 쉽다. 돈이 쉽게 들어오는 솔루션은 잠자는 사이에도 들어와야 된다. 연결하라 봇, 연결하라 퓨처마켓, 피지, 장내, 김치, 유정란, 커피. 이것의 공통점은 뭐냐면 무형과 유형으로 나눠져 있고, 유형에는 먹거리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다단계에서는 이것을 마케팅으로 풀 수 없습니다. 근데 저희가 커피를 3개월, 4월, 5월, 6월, 4월 달에 만들어서 5월 달에 파는 커피를 만들어 버렸어요. 지금 그 구파발 카페에 쌓여 있습니다. 근데 제가 거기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 NF 효소 커피는 당뇨초, 명월초, 청월초로 만든 세계 최고 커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명시를 했습니다. 세상에 이런 커피는 없었다. 싸게 58,000원에 드렸는데 먼저 고지 드립니다. 6월이 그 유통기한이고 6월이 넘으면 파는 것이 불법입니다. 그 가난한 사람은 그때 지나면 얻어서 먹으란다, 이런 아름다운 분들도 계시겠죠. 저는 이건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6월 15일이 되면. 왜? 이 남은 것 필요 없고, 그리고 29,000원에 택배비 포함 판매하겠다. DCT는 50개 드리겠다. 그래서 당뇨초 다이어트 커피를 드시고 이 코인도 받고, 이 코인으로는 배당 코인 2026년에는 개당 배당을 하고 2025년은 한 달에 100개는 무조건 늘어나야지 그 사람만 배당을 하겠다. 이 두 가지 원칙으로만 갑니다. 그리고 코인은 드립니다.
Scalping이라고 있습니다. Scalping. 짧은 매매 시간, 짧은 이익 추구, 높은 거래 빈도, 빠른 결단력으로 특징이 되는 이 scalping. Scalping과 장단점. Scalping은 빠른 실현, 시장을 덜 타고 코인이 가냐 안 가냐 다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다는 것은 뭐냐면 딱 1분봉, 3분봉, 15분봉만 보고 하시면 됩니다. 높은 수수료, 스트레스 리스크인데 높은 수수료를 0으로 낮춰버렸어요. 무조건 누르고 누르면 딸 수 있게. 어제도 2,000달러로 수수료로 3,000달러, 300달러를 따놨어요. 15%를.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따먹어도 아무 꺼리낌 없이 본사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에 의해서 그 태빛 아시아 종판하고 직접 계약을 하고 왕 대표님하고 지금 거기 태빛 아시아 종판하고 0.03 수수료로 솔루션을 바꾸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월말까지 그 1000달러 10명만 넘어가면 저는 0.03으로 바꿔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0.03이 만들어지면 어떻게 로직이 되는지 이 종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다. Scalping에 적합한 자산은 변동성 높은 겁니다. 그리고 2시간, 3시간 앉아 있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왜 레트를 만나면, 그리고 선물을 만나면 푸느냐? 달러 가기 때문에 푼 겁니다. 따는 것이 아니라 카지노 만든 카지노 수수료 사업을 하고 카지노가 돈을 벌잖아요. 이 코인을 선물에 수수료의 로직을 만들어서 돈을 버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코인 선물 게임은 수수료, 여러분한테 전달되는 모든 수수료는 0.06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수수료가 정말 적죠. 근데 레버리지를 0.06으로 쓰고 0.06으로 쓰고 레버리지를 50을 쓰면 사고 팔 때 수수료가 6%입니다. 6% 여러분들이 선물해 본 사람 알지만 6% 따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100명 중에 999명이 망합니다. 자기도 망하고 데리고 온 사람도 망하고. 수수료를 0.04로 바꾸고 레버리지 10을 쓰면 0.4 플러스 0.4에서 0.8입니다. Referral 50%를 받으면 0.4%가 따는 구간입니다. 실시간으로 누구든지 딸 수 있습니다.
못하면 제가 공부 방식으로 해가지고 못하면 제가 특별교육을 시켜주겠다 그 말이에요. 남자들은. 저는 여자들은 교육 안 시킵니다. 여자들 교육을 시킬 수 있는 두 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신도림에서 근무를 하고, 그리고 이 수수료 체계에 의해서 망하지만 더 망하는 것은 규모입니다. 100달러, 200달러, 1000달러로 한 사람은 레버리지 50을 쓰고, 50을 쓰고, 50을 써도 태가 안 나니까 100을 쓰고 그렇습니다. 50을 쓰는 순간 우리 같이 0.04여도 50을 쓰면 사고팔 때 4%입니다. 레퍼를 50% 받으면 2%가 따는 구간입니다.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공부해서 100달러를 집어넣은 사람, 100달러를 교육비로 넣은 사람 1000명을 구합니다. 1000명의 트레이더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겠다. 지금 이렇게 지금 가고 있죠. 지금 더 지금 1.3% 숏에 아까 샀는데 1.2 수익이 났죠. 일단은 다른 거 팔겠습니다. 아까 봤는데 다시 올라갔는데 지금 여기서 간다고 보고 4개를 지금 예를 들어서 사놓고 코인 W에서는 너무 많이 딴다고 수수료를 안 주는 거예요. 200달러, 500달러, 600달러, 700달러 이렇게 주다가 지금 26달러, 4만 원 주고 살아라. 4만 원. 이게 오늘은 이제 또 좀 더 주잖아요. 7만 원 주고 살아라고 이거 줘야 될 70만 원을 7만 원 주니까 제가 돌아가지고 그 태빛으로 아시아 총판하고 로직을 바꿨어요. 그래서 이 아침에 수수료로 그 3,000달러로 지금 수수료도 받아놓은 것이 307달러예요. 307달러. 그리고 절대 움직일 막 10%가 빠져 있다든지 이럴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초단타니까. 그리고 이걸 할 때는 집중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공부법을 100달러를 낸 사람들만 지갑을 깔아주고 나는 카피를 걸란다 하는 사람은 1,000달러부터 카피를 걸겠다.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그 계정으로 내일 발표하겠지만 50달러 넣으면 5,000달러로 거래를 연습할 수 있는, 그리고 딴 돈은 내 돈이고 단 100달러가 아웃되면 그 계정은 청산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의 계정이 아니라 모의 계정을 주면 지 맘대로 눌러갖고 재미가 없고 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본 계정 5,000 계정을 50달러로 사서 딴 돈은 자기 돈이고 100달러 푸면 두 배 펐을 경우는 이런 도박장이 어디가 있어요. 그 계정을 내일 공개를 하겠다. 그래서 오늘 그 사무실에 익산도 설치해야 되고 성수도 설치해야 되고 그 신도림도 지금 설치해야 되고 그 창원도 가야 되고 가야 될 곳이 많습니다. 근데 일단은 여기서 샀는데 떨어져 버렸네. 이게 지금 예를 들어 0.2달러를 지금 펐어요. 근데 원래는 마틴을 좀 천천히 치면 절대 위험하지 않아요. 절대. 지금 여기 카피 본사입니다. 제가 여기 치는. 그래서 함부로 안 누르는데 함부로 눌러도 사고는 없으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4개 사놨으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지겠지만 14개 치는 순간 마이너스 6, 2%에서 0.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일이 벌어지죠. 마이너스 6%에 마이너스 0.6에서 마틴을 치면 0.14로 그 본전이 갈 개연성은 빨라지지만 단점이 뭡니까? 항상 단점이 있습니다. 총알이 부족해지는 거죠. 총알을 지금 18개 씀으로써 총알이 82개밖에 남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100개 중에.
그리고 여기에서 좀 올라가면 딸 때 많이 따는 장점이 있죠. 그러나 치면 칠수록 마틴 인자 방금 또 떨어졌어요. 슬프게. 전저점을 깨려고 하잖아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마틴을 인자 방금 여기 오기 이전에 원래 안 쳐야 돼요. 지금 시간이 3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근데 그러든 어쩌든 여기 저는 돌려야 되니까 지금 아까 0.3까지 갔다가 0.16이잖아요. 0.3에서 아까 쳤으면 플러스로 이미 돌아서 버렸다 그 말이에요. 0.16이니까 이 혼자 딴 것이 최고입니다. 고온병을 우리가 이 마틴을 친다는 것은 고온병을 넣는다는 말이에요. 어제는 700달러, 오늘은 지금까지 300, 지금 이제 0 됐죠 벌써. 인자 방금 마틴을 쳐버렸으면 플러스로 수익 나고 끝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왜 가능하냐면 한번 표를 1분간만 해드리겠습니다. 수수료가 0.04라겠어요.
0.04. 1000달러 이상은 레버리지 10을 사면 0.4 플러스 0.4 해서 수수료가 0.8입니다. 그리고 50% 레버리지면 0.4로 바뀌는 거예요. 0.4 이상을 따는 수수료. 움직이면 0.4는 가니까 하루에도 100번, 1000번 할 수 있어요. 이걸 공부하면 내가 하루에 1달러만 딸란다. 1달러 딴 것을 허접하게 생각하니까 세계 최고 펀드 매니저가 될 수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0.4 로직으로 0.4 이상만 따면 되는 게임으로 전환하면 2시간, 3시간 앉아있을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스트레스 받을 필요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어. 근데 들어가는 구간을 내가 찾아내면, 저는 여기서 절대 푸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다시 한번 이제 끝날 때 됐으니까 보여드리면 수익이 어떻게 나 있어? 0.26. 아까 0.4 땄죠. 근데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저희 본사는 0.8이에요. 여기 땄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저는 개수를 많이 안 쳐놨기 때문에 그대로 놔둬버려 그냥. 왜? 여기 넘어가면 세게 가니까. 애매하다 그러면 인자 방금 말했듯이 이래도 회사는 땄다 그 말이에요. 저는 제가 이야기했죠. 토요일 날 로또 번호를 안다면 누구 안 가르쳐주고 지가 하겠죠. 저는 이 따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따는 방법을 배워야 되겠다 하는 사람들은 일단은 신도림에 오시는 것은, 신도림에 오든 익산에 오는 것은 창원을 제외한 모든, 인자 방금 파니까 또 살 기회 주잖아 이게. 여기 또 계속 게임이에요 이것은. 또 샀어요. 예를 들자면. 10분 뒤에 이 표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창원을 제외한 모든 팀은 트레이딩.